양쌤, 영썸. 자, 그 다음 이야기 궁금하시죠? 뜸들이지 않고 바로 갑니다. 거리는 선물을 준비하려는 사람들로 붐빕니다. 얼마 뒤 저녁 뒤가 가까이 오면 이제 상점들은 할인 행사를 시작할 것입니다. 그 말은 가난한 사람들에게 선물을 사기에 적절한 시간이라는 거죠. 물론 평소에 보아왔던 물건이 있다면 탁월한 선택이 될 겁니다. 거리에는 또한 사랑하는 가족을 만나기 위해 플랫폼으로 이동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기차는 이제 이동성에 있어서 대중적 수단입니다. 아내는 주인의 팔에 안긴 개들이 타는 것도 본 적이 있습니다. 그러나 아내는 가족들을 만나기 위해 저 기차를 탈 수 있는 형편이 되지 않습니다. 크리스마스 이브, 그러나 여느 날과 다름없는 부엌의 모습입니다. 석탄불 위의 프라이팬에서는 무슨 기름 냄새라도 나야 하는 오늘입니다. 신선한 야채 샐러드와 아름다운 성탄 장식의 케이크, 그리고 먹음직스럽게 오븐에서 구워진 칠면조 요리가 식탁에서 당당하게 김을 내고 있어야 할 때입니다. 1년에 단 하루인 예수님의 임마누엘을 서로 축하하고 감사하는 날이니까요. 그러나 아내의 식탁에는 닭 요리 같은 것도 없습니다. 남편의 일하는 곳에서 너그러움을 발휘해서 월급에 보너스를 조금 준다면 그녀는 계란이라도 사기 위해 닫은 상점을 두드릴 용기를 발휘할 것입니다. 만약 한 알의 계란을 산다면 아내는 귀부인이라도 된 듯 우아하게 감사 인사와 함께 See you again 이라고 인사할 것입니다. 그런 일이 또 언제 일어날지 모르지만요. 감사의 성탄의 아침을 위해서 보너스라는 기적이 일어나지 않는 이상 이런 특별한 날 평범한 식탁을 차리는 자신의 모습이 남편에게 몹시 미안합니다. 그러나 지금 그녀는 오직 한 가지만, 딱 한 가지만 집중하고 있습니다. 평소와 다름없기에 어색해져 버린 크리스마스 이 부엌에서 어색한 이들은 또 있습니다. 남편을 반갑게 안아주는 아내의 등에는 어색한 감촉이 있었습니다. 아내의 머리가 짧은 곱슬로 바뀌어 있었던 것입니다. 고된 노동으로 지친 남편은 말없이 한동안 멍하게 그리고 이상하게 아내를 바라봅니다. 아내는 마음속으로 오늘 100번도 더 넘게 한 기도를 또 합니다.
아내에게 짧은 머리는 정말 낯선 것이 사실입니다. 아내는 인생은 참으로 슬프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나 지금은 슬퍼하고 있을 때가 아니었습니다. 크리스마스 이브거든요. 남편의 긴 적막에 아내는 두려웠는지도 모릅니다. 대답 없는 남편의 모습에 아내는 당황합니다. 남편이 아내를 사랑한 것은 단지 그 머리카락 때문이었을까요? 아내는 자신도 모르게 조금 말이 빨라져서 속의 말을 한꺼번에 쏟아내었습니다. 그리고 또 침묵이 흐릅니다. 그리고 아내는 다시 다정하게 말합니다. 남편은 다 낡아빠진 코트에서 꾸러미 하나를 꺼냅니다. 그것을 끌은 아내는 기쁨의 함성을 지릅니다. 눈물과 함께 말이죠. 그녀의 손에는 그녀의 눈물만큼 아름답게 빛나는 머리핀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아내가 몹시 꽂아보고 싶어 했던 것이었습니다. 그냥 정말로 꽂아보고만 싶어 했던 것. 아내는 머리 대신 그 아름다운 머리핀을 잡고 가슴에 품어봅니다. 그리고는 아내는 밝아진 목소리로 아내는 남편의 시계가 원래 모습 때처럼 반짝일 수 있도록 직접 줄을 갈아주려던 것이었습니다. 남편이 말했습니다. 네, 남편은 아내의 짧은 머리를 보았을 때 이미 알았을 것입니다. 사실 남편은 아내의 머리핀을 사기 위해 자기의 소중한 시계를 판 것이었습니다. 네, 이야기 재밌으셨나요? 작가는 동방박사의 이야기로 마무리를 합니다. 크리스마스의 선물 교환 풍습을 만들어낸 동방박사는 참으로 지혜로운 선물을 할 줄 안 지혜로운 사람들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성탄절에 우리가 주고받는 선물은 때론 가게에 가서 다시 교환을 하기도 합니다. 실용적이고 합리적으로 다시 선택을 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지는 거죠.
이러한 관점에서 보면 두 사람의 선택은 어리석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물 없이 걷는 메마른 사막 같은 이 세상의 삶에서 그들은 비록 힘들어도 끝없는 사랑을 하며 행복하게 인생이라는 길을 걸어갔을 것 같지 않나요? 그들은 동방박사처럼 현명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양쌤, 영썸.